말 모두 출발대로 들어섰고 출발선 정렬됐습니다. 출발 신호 기다립니다. 경주리 팔백 미터 제주 일 경주 아홉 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출발선도 바깥쪽 육 번 봉성여걸, 칠 번 신황태자와 함께 칠 번, 육 번, 사 번 세 마리가 선두권에 나섰습니다. 바깥쪽 신마인 칠 번 신황태자 이 세 거세마필입니다. 칠 번 신황태자가 삼 마신 정도 앞선 가운데 이 위권 안쪽에서는 사 번 흑룡령 역시 이 세 암말 양민재 기수와 호흡을 맞춥니다. 바깥쪽 육 번 봉성여걸과 안쪽 사 번 흑룡령이 삼 위권 밀려있고 사 위권 바깥쪽 일 번 대성공과 그 뒷선에서는 구 번 완전성공이 중위권에 자리했습니다. 선두 칠 번 신황태자 격차를 좁혀온 안쪽 육 번 봉성역을 차분한 이 위권, 삼 위는 일 번 대성공이 맞서면서 칠 번, 육 번, 일 번, 삼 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섰습니다. 중반 칠 번 신황태자 이번 경주 관심마 안쪽 이 위권 싸움 육 번 봉성역과 팽팽한 접전 바깥쪽 일 번 대성공이 순식간에 이 위권까지 순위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. 선두 칠 번 신황태자를 위협하는 안쪽 일 번 대성공과 삼 위권의 육 번 봉성역을 바깥쪽 삼 번, 사 번, 구 번 등이 맞섭니다. 선두 칠 번 신황태자 이 세 거세마 단독 선두 구축에 나섰고 이 위권 일 번 대성공과 삼 위 네 마리가 뭉쳐있습니다. 선두 칠 번 신황태자 단독 선두 칠 번, 일 번, 사 번, 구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 이번 경주 데뷔전을 치렀던 신마 칠 번 신황태자 초반부터 빠른 출발로 선두에 나서면서 직선주로까지 여유있게 앞섰습니다. 이 위권과 큰 격차로 앞서 나왔던 칠 번 신황태자 단독 선두로 안쪽에서